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30일이고요. 이제 사슴태가 딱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을 해주셨죠. 또 일반 사냥 시즌 요번 토요일날 끝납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 또 사냥을 나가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부터 비가 오기 때문에 오늘 오후에 움직이길 바라야겠죠. 오늘 해는 4시 58분에 지기 때문에 5시 28분까지 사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일찍 잡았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 등심하고 스테이크가 약간 모자라기 때문에 중간 사이즈 buttonbuck이나 암사슴이나 buck에 좋은 사슴을 잡아갈 생각입니다. 오늘은 정말 바람 방향이 안 좋네요. 제 뒤에서부터 불어서 제 앞으로 사슴이 나와야 되는 방향으로 바람이 다 불기 때문에 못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켜봅시다. 네, 이제 오늘 사냥 끝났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했고 너무 추워요. 바람도 많이 불고. 근데 오늘 바람 방향이 정말 안 좋았어요. 할 수 없죠 뭐. 이래서 사냥이죠.
새해 점심 메뉴는 당연히 사슴사골 떡국입니다. 파를 팍팍 넣은 건강에 아주 좋은 메뉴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오늘이 2021년 첫날이죠. 또 내일은 여기에 레귤러 사냥 시즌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사냥 시즌을 이 브라우닝 BAR 358 구경으로 마무리 짓기를 기대하며 내일 사냥 갈 생각이죠. 네, 이제 시즌이 거의 다 끝나가니까 사슴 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고 내일 새벽 4시쯤 비가 멈춘다고 하니까 사슴들이 움직이기를 기대하며 나가봐야겠죠. 네, 200야드 안에 사냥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총이죠. 정말 세게 때려요. 오늘 정상 사슴 시즌 마지막 날입니다. 밤 한두 시까지 비가 왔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개가 많이 꼈어요. 그래서 운전을 좀 조심해야 되고 사냥도 좀 조심해야겠죠.
지금은 7시 36분이고 다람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슴들도 움직이길 기대해봐야죠. 오늘같이 안개 끼고 비가 온 후에 모든 게 다 젖어있기 때문에 사슴들이 움직일 때 소리를 안 냅니다. 또 잘 안 보여요. 안개 때문에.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사방을 잘 봐야 되고요. 또 나무를 탈 때 나무가 젖어있기 때문에 상당히 미끄럽죠. 그래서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은 8시 38분이고요. 시즌이 끝났다가 되니까 정말 사슴이 없네요. 다람쥐들은 많이 봤는데 사슴은 아직 한 마리도 못 봤습니다.
9시 30분이 좀 지나고 이젠 사냥을 포기하려고 마음 먹고 있었을 때 갑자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보니까 숲에 뿔이 움직이는 거 같죠? 그때 가슴이 <laughs> 철컹했는데 보니까 사슴이 제가 저번에 쏜 숫사슴하고 사이즈가 비슷했어요. 또 실제 저는 이제 더 이상 숫사슴 태그가 없기 때문에 쏠 수 없었죠. 그래서 보기만 했죠. 여기 있네요. 그렇죠? 네, 이제 움직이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 나오죠? 예, 여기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지난 거 볼 수 있죠. 358 구경이면 이 정도 숲은 뚫고 쏠 수 있죠. 참 아쉬웠지만 아주 재밌었습니다.
뿔 6개 달린 꽤 괜찮은 숫사슴을 봤습니다. 근데 올해 숫사슴 택을 다 썼기 때문에 그냥 보고만 있었죠. 하지만 아주 재밌었습니다.
네, 지금은 11시고요. 이게 Warrenton 마지막 사냥 날은 오늘로서 끝납니다. 이 사냥 시즌이 끝나갈수록 사슴 보기가 상당히 힘들어지죠. 근데 오늘 그 아주 좋은 6 포인트 buck을 본 건 상당히 운이 좋았죠. 또 더 좋은 것은 아주 8 포인트 buck, 아주 큰 숫사슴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만약에 진짜 멋있는 큰 숫사슴이었으면 제가 저 숫사슴 택을 다 쓴 것에 대해서 상당히 후회했겠죠. 또 만약에 그 숫사슴이 오늘만 살아남으면 내년엔 또 뿔 8개짜리 달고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올해 이 사냥터에서 허락받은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었죠. 또 정말 좋은 사슴도 두 마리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올해 잡은 사슴을 한번 뒤돌아볼까요? 제 올해 첫 사슴은 muzzleloader로 여기서 잡았죠. 또 제 아들이 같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편했습니다. 또 완벽한 고기용 숫사슴이었죠. 보면 볼수록 상당히 좋은 사슴 같고요. 아주 건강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정했죠. 만약에 기회를 주면 쏘겠다고. 네. 보니까 또 4개네요. 저거 바로 쏠라고 하는 자리에 정확히 맞았죠. 완벽한 샷입니다. 아주 몸은 큰 숫사슴이죠. 근데 뿔이 4개밖에 없기 때문에 맛은 좋을 겁니다. 아이고, 이럴 때 아들이 최고입니다. Thank you, 아들. 또 제 두 번째 사슴은 스테이크로 먹기 가장 맛있는 button buck 숫사슴이었죠. 또 7mm Remington Magnum으로 그 자리에서 그냥 주저앉혔습니다. 네, 사슴이 바로 여기에 있죠. 바로 여기입니다. 잘 보세요. 네. 네, 이제 사슴 태그가 하나 남았죠. 근데 왜 아직도 웃고 있냐고요? 제가 라우든 카운티의 리스한 사냥터는 뿔 없는 사슴은 3월 말까지 사냥할 수 있고 내일부터 시작합니다. 네, 아직 시간이 많죠? 네, 좋았던 과거를 되새기면서 웃고 사세요. See you later.